안녕하세요. 당진 풍란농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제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조경석을 이용해서 이제 화산석을 이용해서 이렇게 쌓을 거예요. 쌓아서 난을 붙일 건데요. 먼저 재료를, 이게 에폭시거든요. 에폭시를 희석해서 이걸로 붙여가지고 탑을 쌓을 겁니다. 이렇게 에폭시를 잘 희석을 해서요. 아우, 냄새가 안 좋아요. 이렇게 잘 희석해 가지고 잘 쌓을 건데요. 이게 좀 높이가 올라가면은 이게 안정상 이게 떨어지고 그럴 수 있으니까 이 에폭시가 그래도 한번 붙으면은 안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이걸 이용해서 이게 붙여가지고 탑을 쌓을 겁니다. 탑을 쌓아서 그 다음에 난을 또 붙일 거예요. 이런 영상을 한 컷 한 컷 해가지고 이렇게 몇 컷 해가지고 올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한 키 먼저 밑에부터 돌리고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근데 상당히 무겁네요. 움직여 보니까 돌이라 그런지 상당히 무겁습니다. 먼저 이렇게 쌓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돌을 갖다 놓고 천천히 쌓고 있습니다. 에폭시는 글쎄요, 좀 안 굳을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실리콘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리콘으로. 네, 이렇게 해서 계속 진행되는 상황을 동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쌓다 보니까요, 이런 식으로 쌓게 됐습니다. 쌓게 됐는데요. 너무 높이가 높으면은 너무 무거울 것 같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위에 잘라서 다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돌을 쌓을 계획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사각으로 해가지고 쌓고 있습니다. 이게 굳을 동안 이제 시간이 있어 가지고요, 한 번에 다 할 수 없고요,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한쪽 굳으면은 또 하고, 굳으면 또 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가고 있습니다. 계속 진행하는 대로 계속 찍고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니까 그냥 돌무더기 쌓아놓은 것 같은데요. 힘들게 쌓았습니다, 이게. 네. 그래서 풍란을 이렇게 잘 세팅해 놓으면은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는 그냥 돌무더기 돌탑 쌓아놓은 것 같은데요. 조금 있으면은 이제 풍란을 이제 붙이고 나서는 보기 좋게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뺑돌이 이렇게 바퀴가 달려 있죠. 네, 움직이게 하려고 했는데 돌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움직이려면은 두 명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보이시죠? 이렇게 옆에 연못하고 잘 어울릴 것 같습니까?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가 됐고요. 이 옆에가 연못 옆에 저번에 찍었을 때 조금 이렇게 옆에가 좀 허전했는데 이렇게 좀 난을 심어 놓고 세팅을 해 놓으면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연못도 잘 돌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는 난을 확보할 건데요. 요거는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하는 작품 하나 만드는데 시간을 너무 잡아먹어서 요거는 나중에 좀 여유 있을 때 천천히 하나하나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체험장을 완성을 했습니다. 의자까지 해서 세팅을 쫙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나중에는 또 다른 작품으로 해서 취미생활에 도움이 되는 작품으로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체험장을 하게끔 이런 식으로 해서 세팅을 해놨습니다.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마무리가 돼가지고 이렇게 마무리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당진 풍란농장이었습니다.